안녕하세요. 잘 지냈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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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 오랜만이에요. 아, 맞다네, 뭐 마타네 아, 고마워요. 네. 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그러니까요. 어, 어제, 아... 네, 네. 그저께 네. 연어요? 네. 베레모 썼어요. 네. 베레. 어 앞머리가 잘랐나? 그냥 그런 것 같아서 저 얼마 전에 봤잖아요 저희. 아우. 한, 잘 셨어요? 지냈어요? 잘냈어요 친구, 맞다, 친구.